안녕하세요. 호호빵입니다. 아, 오늘은 그 아시아나항공이 그 삼인방 엠앤에이 관련 삼인방이 그 장중에 급락을 했다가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목은 호호빵TV 아시아나항공 삼인방 장중 급락 완벽 분석. 그래서 왜 떨어졌는지, 그리고 뭐 그 제가 뭐 아시아나항공 엠앤에이에 대해서 뭐 몇 번 얘기했지만은 한 번 더 리바이벌 하는 그런 시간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아시아나항공 엠앤에이 예상 일정. 예상 일정입니다. 이거는 아, 언제든지 그 정확한 날짜는 정해지지 않았고 그 때에 따라서 변동이 되는 일정이에요. 자, 일 번은 네, 칠월 이십오일 날 매각 공고가 됩니다. 오늘은 칠월 이십삼일이니까 이틀 남았어요. 이게 그 전에는 뭐 칠월 이십이일 날 나온다고 했지만 어쨌든 지금 변동이 돼서 현재는 칠월 이십오일 날 매각이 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. 어제 이게 나온 얘기예요. 그리고 그 일, 그 다음은 팔월이나 구월 중에 숏 리스트를 확정하고, 그 다음에 그 아시아나항공 본실사를 하고, 그 다음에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에 본 입찰을 하고, 입찰을 한 기업에 대해서 이제 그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을 하는 과정이 있고, 그 다음에 아, 십일월에 주식 매매 계약 체결해 가지고 이제 엠앤에이를 끝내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금호산업과 산업은행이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얼마, 아, 이제 이십삼일이니까 이제 시작이죠. 이제 곧 시작이 됩니다. 아시아나항공 엠앤에이 일정이 곧 시작될 예정이에요. 그런 상황입니다. 정확한 일정은 진행되면서 정해지면 언제나 바뀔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과거에는 매각 공고일을 칠월 이십이일로 봤으나 최근 뉴스에 따르면 빠르면 이번 주 이십오일에 진행될 수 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. 아시아나항공 매각 공고 임박 인수 후보 기업 이런 뉴스 나와서 빠르면 이번 주 이십오일날 할 수가 있다. 그게 여기까지가 현재까지 나온 그 팩트입니다. 그래서 이제 곧 시작이 돼요. 아시아나항공 엠앤에이가 곧 시작이 되는데 오늘 그 왜 아시아나항공 삼인방이 장중에 급락하는 사고가 났습니다. 그래서 조금 이상해요. 그래서 그 얘기를 하겠습니다. 오늘 십사 시 이십 분 이후로 아시아나항공 엠앤에이 관련주인 아시아나항공, 에어부산, 아이, 아시아나아이디티가 급락하였습니다.
그래서 보시면은 아시아나항공 장중, 아, 최저점이 마이너스 팔 점 육삼 퍼센트 급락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제가 그 검색했던 게 지금 남아있는 거를 그냥 캡처해왔는데, 이렇게 오백이십 원 빠져서 팔 퍼센트, 팔 점 삼육 퍼센트 이렇게 빠졌죠. 그리고 마무리는 일 퍼센트로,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끝났습니다. 그러니까 떨어졌다 회복을 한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왜 이 사고가 <laughs> 났는지. 자, 에어부산은 어, 더, 어, 훨씬 많이 떨어졌습니다. 장중에 아, 마이너스 십삼 점 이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급락했어요. 정말 급락했지만, 에, 이게 좀 그래픽 이상한데 십삼 퍼센트 떠져, 빠졌다가, 아, 십 퍼센트 회복하고 마이너스 삼 퍼센트 끝난 거거든요. 이게 좀 그래픽이 작아서 표현이 안 되는지, 예, 이렇게 크게 보면은 이렇게 그냥 왔다 갔다 하다가, 어, 이렇게 쭉 빠졌거든요. 이게 미친 듯이 급락을 했다가 올라왔다, 올라왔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왔다 다시 내려오는, 이게, 이게 십 퍼센트 정도 회복한 겁니다. 그랬고, 자, 아시아나 아이디티는 장중에 아, 마이너스 칠 점 오칠 퍼센트 급락했습니다. 급락했다가, 아, 마무리는 플러스로 마무리했어요. 이건 도리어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. 이 퍼센트 상승으로 끝났어요. 그러니까 많이 빠지고 한 구 퍼센트 그 정도 회복한 거죠. 어쨌든 이렇게 빠졌다가 올라왔습니다. 다 그 보유주 분들은 어, 놀라셨을 거예요. 이렇게 빠졌다 올라오고, 이렇게 빠졌다 올라오고, 이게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돼가지고 저도 놀랐습니다. 저도 이게 좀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자, 저는 이미 관련주를 보유한 상황이어서 이 장중 급락을 아, 라이브로 실시간으로 관람했습니다. 그래서 아, 이게 실감 나더라고요. 이렇게 쭉 빠지니까 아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당황스럽고 그랬습니다. 자, 관람을 하면서, 그러니까 떨어지는 건 제가 꽃 내려 때려 박는 거를 보면서 동시에 제 생각을 하죠. 왜 빠지는 거지 생각을 했지만 동시에 아, 이해가 안 됐습니다. 왜냐면 아까 그 일정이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저는 그 일정을 또 알고 있었고 방송도 했기, 유튜브도 했기 때문에 아직 뭐 시작은 안, 했, 안 했는데 떨어지니까 이상한 거죠. 아직 매각 공고가 안 나온 상황이라 엠앤에이 딜은 시작도 안 한 겁니다. 안 했고, 그러니까 아, 시작을 안 했으니까 뭔가 어그러질 것도 없고 파토가 날 것도 없는 상황인데 갑자기 빠졌다. 그러니까 뭔가 저는 이 엠앤에이 관련해서 이럴 수, 뭔 일이 있을 수가 없는데 하락을 하니까 좀 되게 이상했어요. 그러니까 시세가 급락할 이유가 없었습니다. 제 생각에는 엠앤에이 관련해서는 시세가 급락할 이유 없었다. 이, 만약에 지금이 칠월 달이 아니고 아, 어, 그 일정이 진행돼서 시월이나 십일월이라면 우선 협상자 선정이 유찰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어, 선정되더라도 그 주식시장에서 원하지 않는 기업이 선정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은 급락이 나올 수 있어요. 근데 그런 상황이 아닌데 급락이 나오니까 그거 좀 이해가, 납득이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말이 안 되는 흐름이라는 그 생각이 저도 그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는 항공기가 추락 사고가 난 게 아닌가. 추락, 추락했던지 아니면 뭐 납치가 됐던지 그런 사고를 첫 번째로 생각을 했고, 두 번째는 이제 그 엠앤에이 일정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 그 엠앤에이 계획이 통째로 연기되는 거, 어떤 아시아나항공 내부에 뭔 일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 엠앤에이 계획 자체가 연기되는 거, 그런 게 둘 중 하나 발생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그래서 검색을 해봤는데 어떤 뉴스도 나오지 않았어요. 급락을 하고 있는 걸 보면서 막 검색을 했거든요. 눈을 양쪽으로 <laughs> 갈라가지고 떨어지는 것도 보고 뉴스도 보고 했는데 나오지 않았다. 검색하는 사이에 계속 하락해가지고 아시아나 삼 인방은 그 브이아이에 걸렸습니다. 너무 순간적으로 빠져가지고 브이아이에 들어갔어요. 그리고 브이아이가 끝나면서 바로 반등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마감 때에는 거의 시세를 회복했어요. 그래서 이건 그냥 해프닝이다. 그냥 해프닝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왜 빠졌는지 알기도 전에 반등을 해버려가지고 아 그냥 해프닝으로 끝났다. 그래서 이걸 그냥 해프닝입니다 이렇게 끝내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아 그래도 이렇게 된 거 원흉이 누군지 밝혀보기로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거래된 걸 보면은 거의 동시에 빠졌거든요. 거의 동시에 빠진 것 같지만 미묘하게 시간차를 두고 빠졌습니다. 그러니까 먼저 빠진 게 있어요. 그래서 보시면 이게 분봉입니다. 분봉인데 이거 보시면 에어부산이 이거 이, 이 급락이죠. 이게 나온 게 십사 시 이십일 분입니다. 제일, 제일 빨리 빠졌어요. 에어부산이 제일 빨리 빠, 빠졌습니다. 이십일 분에 시작했고, 이게 그 아시아나 항공은 이 강한 음봉 때린 거는 십사 시 이십사 분에 빠졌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시간차가 좀 있어요. 그러니까 얘가 선방을 날리니까 여기서 이렇게 반응이 오다가 뭔가 이상한 걸 확인하고선 집어 던진 거죠. 이렇게. 다가 이렇게 팔 퍼센트까지 빠졌다. 이십사 분 아시아나항공, 에어부산 이십일 분, 그리고 아시아나 아이디티는 이십일 분부터 빠졌는데 그 위에 애들은 이렇게 막 한 방에 쭉 빠졌거든요. 이렇게 빠졌는데 아시아나 아이디티는 그게 아니고 계단식으로 하락했습니다. 이렇게 계단식으로 하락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가장 긴 음봉은 막판에 나온 거, 요거는 이게 발생된 건 이십오 분, 이십오 분, 이십육 분 그때 이렇게 발생을 한 겁니다. 그러니까 가장 빠른 거는, 그러니까 가장 빠르고 가장 빨리 시작하고 가장 많이 하락한 건 에어부산이고, 아시아나항공은 삼 분 뒤에 급락이 나왔고, 아시아나아이디티는 계단식으로 빠지다가 마지막에 긴 음봉은 이십오 분, 이십육 분 그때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이번 급락의 시작점은 에어부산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가장 빨리 빠졌고 가장 많이 빠졌습니다. 십삼 퍼센트 빠졌죠, 장중에. 그리고 삼 퍼센트, 마이너스 삼 퍼센트 유지하고. 그러니까 얘가 먼저 빠지면서 그게 도미노가 되면서 아시아나항공이 삼 분 뒤에 급락을 때리고, 그 다음에 아시아나 아이디티도 내려갔습니다. 계단식으로 내려갔고. 자, 그렇다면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어떤 새끼가 던졌는지, 아, 이 사태를 유발시킨 게 누군가, 아, 밝혀봅시다. 이거, 자, 에어부산. 에어부산 누군지 밝혀봅시다. 자, 포순이입니다. 포순이. 단발머리란 포순이. 누군지 빛을 밝혀, 밝혀봅시다. 밝혀보니까, 아, 이게 집중적으로 던진 애가 얘입니다. 십사 시 이십일 분에 던진 미래에셋대우가 던졌어요. 얘가 던지고 나서 키움증권에서 반응이 나오면서 한 방에 쭉 빠진 겁니다. 그러니까 시작은 얘가 있어요. 미래에셋대우. 에어부산을 급락하게 만든 건 미래에셋대우 창구에서 나온 물량으로 급락을 했습니다. 잡았다. 잡았어요. 자, 건인 건거. 야, 미래에셋, 이 개새끼. 네. 아, 욕을 좀 하겠습니다. 아이씨, 개새끼, 이거. 어? 왜 집어던지고, 씨. 자, 아시아나항공 범위 누군지 봅시다.
포순이 보니까 아 여기도 있, 미래에셋 대우가 이거 던졌고 십만, 십만 주 이렇게만 던졌어. 돈이 많네. KB증권도 동시에 던졌습니다. 십육만 천주. 그래서 범인은 얘네 둘. 그래서 잡았다. 잡았어요. 두 명. 자, 범인 검거 미래에셋 대우 여기도 나오네. 미래에셋 대우. 그리고 KB증권. 아이씨. 아이씨. 네, 자, 아시아나IDT 또 누가 있는지 봅시다. 보니까 얘는 아까도 다른 애들은 한 방에 쭉 빠졌는데 아까 얘 아시아나아이디티는 계단식으로 빠져가지고 보니까 딱히 누구라고 말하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못 잡았습니다. 못 잡았어요. 포돌이가 눈이 없어가지고 아, 범인을 못 잡았습니다. 딱히 범인을 특정할 수는 없어요. 아시아나IDT 같은 경우는 그냥 그 개인 투자자들이 그냥 그 에어부산하고 아시아나항공 급락하는 거를 보고 그냥 놀라서 던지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딱히 범인이 없다. 그래서 시작점은 에어부산. 그래서 정리하겠습니다. 결론. 자, 아시안, 아시아나항공 엠앤에이 삼 인방이 장중에 급락했습니다. 급락했는데, 아, 일정상 하락할 명분이 없었기 때문에 바로 반등해서 회복했습니다. 그래서 이 급락의 시작점을 살펴보니까 에어부산 십사 시 이십일 분에 하락한 거, 그 시작점 에어부산이었고, 아, 미래에셋 대우 창구에서 물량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아시아나항공은 삼 분 뒤에 급락이 나왔는데 이십사 분에 나왔죠? 이십사 시 이십사 분에 그 아시아나항공에는 미래에셋 대우하고 KB증권이 집어던졌습니다. <laughs> 아, 미래에셋 대우 십만 주고 KB증권 십육만 주 한 방에 던졌어요. 그래서 급락했고, 아시아나아이디티는 하락은 했지만은 누가 던져서 이렇게 됐다고 특정할 수는 없었습니다. 자, 그래서 결론은 에어부산이 시작점이었고, 이 아시아나항공과 아, 에어부산에 관여한 게 미래에셋대우 창구에서 나왔기 때문에, 아, 비, 미래에셋대우, 이씨, 이씨, 네, 그랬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그냥 하나의 해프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이제 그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이제부터 곧 이제 시작이 되니까 아, 아시아나항공 삼인방과 그 다음에 그 관련 주들, 아, 뭐 에스케이도 있고 하나도 있고 씨제이도 있고, 어, 지에스도 있고 뭐 롯데도 될 수 있고 여러 기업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말하고 나서 보니까는 에스케이가 우선주가 좀 많이 오르더라고요. 에스케이 네트워크스 우선주. 그게 좀, 좀 많이 움직였고, 이 아시아나 삼인방은 딱히 시세가 안 났고, 그러니까 이제부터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이게 변수가 있으니까 우발 변수가 나오면 이런 식으로 급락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항상 엠앤에이 관련주는 관심을 가지면서도 항상 긴장을 하면서 과정을 보면서 선대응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일정 가격 이상으로 가면은 어느 정도 매도를 하면서 그런 식으로 가는 포지션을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아, 놀래가지고 저 놀랬거든요. 그래서 속상해서 아, 욕을 조금 했는데 그것 좀, 아, 가끔 욕을 해야겠어요. <laughs> 욕을 하니까 좀 기분이 나아지네요. 어쨌든, 예, 그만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